안녕하세요. 정확한 신차 정보를 알려드리는 연못구름입니다. 내년부터 전기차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게 됩니다. 전기차가 남의 일처럼 멀게 그동안 느껴지셨다면 이제는 가까운 미래라고 생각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은데요. 구독자분들께서 전기차 관련 영상을 꾸준하게 요청하시다 보니 시간이 허락할 때마다 전기차 관련 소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첫 번째로 출시될 포니 사십오 코드명 N이죠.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전기차 시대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 글로벌 시장의 니즈에 맞춰 전략을 펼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죠. 현대차 그룹은 대중차 브랜드에서 고급차 브랜드로 전환하기 위해서 현대차는 제네시스 브랜드를 이천십오 년도에 출범시켰습니다. 현대차 내부에서 고급차 브랜드를 만들기 좀 힘들다는 내부의 판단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현재도 성공 여부를 떠나서 진행형이죠. 조금만 더 늦었더라도 아마도 시작하기는 더욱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차 그룹의 미래 먹거리라고 할 수 있는 친환경 전기 자동차 시장은 어떻게 전략을 수립하고 있을까요? 최근 현대차의 첫 번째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탑재한 포니 사십오 코드명 N의 소식을 알려드리면서요. 구독자님이 문의를 주셨는데 이 답변을 사실 어떻게 알려드릴까 고민했습니다. 현대차에서 확정된 내용으로 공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방향 자체는 공유해드리는 것이 맞지 않을까, 그래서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현대차에서 고급차로 제네시스 브랜드를 출범했던 것처럼 전기차에서는 아이오닉 브랜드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이오닉이라고요? 참 익숙한 차량의 이름이죠. 이천십육 년도에 출시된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차를 추가하면서 현대차의 친환경 라인업을 완성시킨 차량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사실 아이오닉은 탄생 때부터 아이오닉 블루 컬러를 사용했죠. 이 블루 컬러는 순수한 환경 기술을 의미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고 글로벌 시장에서 현대차 그룹의 친환경 모델을 떠올릴 때 이미 알려진 아이오닉을 친환경 전기차 브랜드로 사용을 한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이점을 가지고 있겠죠. 새로운 브랜드를 키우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인데요. 당장 내년부터 전기차 시장에 시동을 걸어야 하는데 확정된 내용은 아니지만 아이오닉으로 결정될 가능성이 제 생각은 어느 때보다도 높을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으로 결정이 된다면 아이오닉의 숫자를 조합한 방식으로 라인업을 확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따라서 전기차 최초의 전용 플랫폼을 탑재한 포니 사십오 코드명 N이죠. 이 차량은 아이오닉 파이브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야겠네요.
전기차를 소개하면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죠. 약자는 Electric Global Modular Platform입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자주 알려드리게 될 것 같은데요. 내연기관 차량에서도 플랫폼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고 여러 번 알려드렸고요. 신차를 소개할 때마다 이 부분을 알려드렸습니다. 플랫폼의 교체는 풀 체인지보다도 훨씬 큰 변화죠. 산업혁명과 비교될 정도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재까지 내연기관에서는 삼 세대 플랫폼이 최신 플랫폼인데요. 하지만 어쩌면 삼 세대 플랫폼이 내연기관의 마지막 플랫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기차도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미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E-GMP 플랫폼은 다양한 차량에 적용할 수 있는 modular 방식의 플랫폼입니다. modular 플랫폼? 뭐 너무 어려운 용어보다는요. 조립키트처럼 다양한 차량에 혼용해서 적용할 수 있다는 말이겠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갖춘 제조사는 잘 아시는 전기차로 유명한 테슬라, 폭스바겐, 지엠 정도입니다. 도요타는 아쉽게도 아직까지 전기차 플랫폼이 없는데요. 내연기관에선 선전했지만 한 발 늦은 도요타의 경우 현재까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현대차는 이미 개발이 완료되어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첫 번째 차량이죠. 포니 사십오가 아이오닉 파이브가 될 것 같습니다. E-GMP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앞으로 오 년 뒤에는 총 서른여덟 종의 새로운 전기차를 출시한다고 하는데 앞으로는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많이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전기차는 결코 먼 미래가 아닌 아주 가까운 미래라고 말씀드리게 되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십여 종의 신차가 출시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아무리 많더라도 십여 종 정도만 내연기관이 될 것 같고요. 이 내연기관의 차량도 승합차나 화물용도 좀 특수 목적의 차량이 아니라면 대부분 전기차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멀지 않은, 빠르면 내년 상반기부터 출시가 되는, 어쩌면 앞으로 한 육 개월 정도 뒤의 얘기인데요. 국내 도로에서 만날 수 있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차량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콘셉트 차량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요. 위장막 차량으로 먼저 보여드립니다. 콘셉트와 비슷한 느낌인가요? 포니 사십오 EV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크기는 사천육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전장과 전폭은 천팔백팔십 밀리미터, 높이에 해당되는 전고는 천육백오 밀리미터입니다. 축간의 거리가 무려 삼천 밀리미터인데요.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큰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팰리세이드보다도 백 밀리미터가 더 긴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 사이즈죠. 중형급 정도의 차량의 크기를 가졌는데요. 축간거리가 삼 미터라는 점은 내연기관에서 엔진이 사라지면서 전기차에서 실내 공간은 사실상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더욱 넓어진 공간과 완전 자율주행이 결합이 된다면 차량 내 공간은 여가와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변신하게 되겠죠.
개인에 최적화된 디자인, 소재, 시트 등이 결합된 style set full이라는 말도 앞으로 자주 듣게 되실 것 같네요. 위장막 차량과 양산차를 동시에 비교해보면 콘셉트카에서 느꼈던 디자인은 비교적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콘셉트카는 스포츠카처럼 좀 더 슬림하고요, 와이드한 느낌이었는데 양산차에서는 현실적인 비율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는 콘셉트에서 마치 투명 커버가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위장막 차량에선 일반적인 자동차처럼 헤드램프가 설계가 되어 있네요. 이 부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범퍼 하단에 저금통을 닮은 디자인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측면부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앞바퀴와 뒷바퀴의 길이는 콘셉트에서 본 것처럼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정말 긴 사이즈입니다. 중형급 차량에서 삼 미터라면 앞으로는 어쩌면 제 생각인데요, 차량의 크기를 나누는 세그먼트라는 의미 자체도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삼 미터의 축거로 인해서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인 그랜저보다도 실내 공간은 더욱 클 것 같습니다. 전기차에서 공간 활용성은 정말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휠하우스는 헤드램프 높이까지 높게 올라와 있는데요. 보닛과 펜더 사이의 두께가 마치 슈퍼카를 보는 것처럼 슬립한 점도 인상적입니다. 휠하우스도 콘셉트와 완전히 동일하네요. C필러 디자인 역시 유사합니다. 윈도우 높이가 낮아지면서 차량이 더욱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보이네요. 후면부 디자인을 비교해보면 한쪽 당 두 개의 테일 램프 디자인이 위장막에서는 한 개씩만 보이는데 안쪽에 추가로 제공이 되는 것인지 이 부분은 현재 위장막 차량에서는 확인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다이아몬드를 깎아놓은 사십오 도 기울기가 적용된 디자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실루엣 디자인이 새롭게 적용되면서 중앙 부분이 돌출이 되었는데 하단에는 이런 이유 때문에 입체감이 형성이 되었죠. 상대적으로 번호판은 안쪽으로 조금 들어간 디자인입니다. 입체적으로 보이죠. 현재까지 위장막을 본다면 포니 사십오 이브이는 콘셉트와는 조금 차이가 있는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최초로 적용된 포니 사십오 이브이가 있다면 기아차에는 퓨처론이 있습니다. 퓨처론은 코드명이 씨브이인데 퓨처론 콘셉트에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씨브이 차량은 퓨처론 콘셉트라는 말이 있고요. 이매진 콘셉트라는 두 가지 설이 공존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 이유가 있겠죠. 두 차량의 디자인 요소를 모두 찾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테스트 차량을 보면 예상보다 큰 차체는 뒤에 있는 테슬라 쓰리와 함께 있는데 사이즈가 정말 극명하게 비교가 되네요.
이 차량의 크기는 싼타페만 하고요. 포니 사십오와 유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차량은 브랜드와 콘셉트에 있어서 조금 다른 쌍둥이 같은 차량이죠. 측면부 디자인은 스포츠 쿠페처럼 떨어지는 디자인이 인상적이네요. 반면 벨트 라인은 뒤로 진행이 될수록 위로 올라가죠. 좁아지기 때문에 더욱 역동적인 디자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최근 국내에서 포착된 후면부 디자인을 보면 테일 램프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위장막 커버로 가려져 있지만 테일 램프와 테일 램프 중앙에 미등이 들어온 것을 볼 수 있는데, 과감하면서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포니 사십오보다 한참 젊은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포니 사십오가 과거의 레트로 느낌의 디자인이라면 퓨처론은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디자인이라고 표현해야 될 것 같네요. 해외 매체인 카스쿠프에서 퓨처론 예상도를 보여줬는데요. 지금까지 적중률이 꽤 괜찮은 채널이었습니다. 위장막 커버 실루엣을 베이스로 작업한 것 같은데 이분도 함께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예상도보다는 좀 더 강렬한 느낌으로 출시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은 언제 출시가 될까요? 출시 일정은 제조사의 상황에 따라서 가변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포니 사십오가 내년 상반기에 먼저 출시가 되고 이후 퓨처론이 출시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내년 두 차량이 성공적으로 리뷰를 마친다면 이후에는 프로페시아가 이십일 년 정도에 출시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로페시아는 아이오닉 식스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이오닉 파이브가 포니 사십오로 알려졌죠. 퓨처론 코드명은 씨브이인데 현재까지는 어떤 이름으로 불리게 될지 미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출시될 세 대의 차량을 알려드렸습니다. 내연기관과 막연하게 비슷할 것 같지만 알면 알수록 내연기관과는 정말 극명한 차이가 발생되죠. 자동차라는 점을 제외한다면 부품의 개수에 있어서도 삼만여 개의 부품으로 만들어진 내연기관 차량과 일만 오천 개의 부품으로 만들어진 전기차는 정말 많이 다릅니다. 또한 연료를 통해서 작동하는 내연기관과 달리 전기차는 모터로 작동하죠. 만약에 각 바퀴 바퀴마다 모터가 적용된다면 상상을 뛰어넘는 일이 발생되게 됩니다. 이 방식을 인휠 모터라고 하는데요. 이 기술은 이미 상용화되고 있죠. 각 바퀴마다 모터가 구동축에 직접 물리게 된다면 효율이 우선 좋아지겠죠. 또한 지금 보시는 사진은 결코 먼 미래의 일이 아니겠죠. 전기차는 이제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말 가까운 미래의 이야기죠. 다음 영상에서는 걸어다니는 자동차, 인휠 모터 이야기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